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부터 경자년 이 기 수강생 모집을 시작합니다. 과목은요, 사주명리학과 육효학입니다. 강사는 일 기와 마찬가지로 일운 홍진보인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모집 인원은 열두 명이고요. 개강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기축일진이고요. 매주 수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두 시간 강의입니다. 강의 장소는 서울이고요. 지하철 이 호선 왕십리역 옆에 있는 신당역이고요. 삼 번 출구에서 백 미터입니다. 교육기간은 과목당 육 개월이고요. 졸업생에게는 수료증을 발급하고 소정의 시험을 거쳐 역학상담사 자격증을 발급해드립니다. 상담사로 개업 시 월간 역학에서 일 년간 무료로 홍보도 해드립니다. 비용은요, 월 삼십만 원입니다. 접수 및 문의는 공이 이이육사 공이오팔 한국역학협회나 공일공 구오육삼 이이삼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됩니다. 여기 약도 보이시죠? 지하철 이 호선 신당역 삼 번 출구에서 오시면 아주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관상학 시간입니다. 아, 이번 관상의 강의는 장수할 상으로 해봤습니다. 장수할 상, 아, 그 다음 단명할 상 이렇게 할 계획인데요. 오늘은 일단 장수할 상을 일 편으로 먼저 상편으로 넣고 가겠습니다. 아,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 어떻게든 오래 살고 싶은 것이 끝없는 욕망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이 태어날 때 그 명은 오래 살 사람과 아주 일찍 단명할 사람이 나누어져 있다고 합니다. 아, 평균 수명 몇 세 뭐 해서 그 수명도 못 살고 가는 분들도 많고, 평균 수명 이상으로 아주 많이 아주 오래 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일, 아, 상편 장수할상으로 먼저, 어, 제가 강의를 드립니다. 일단 장수는 뭐냐면, 어, 우리는 지금 옛날에는 육십이 한평생이었어요. 육십 평생. 그 육십 평생은 육십 세. 육십 세가 한평생이야. 이 한평생이라고 하잖아요. 한평생인데 예전에는 그래서 초년. 초, 옛날에 초년, 초년과 중년과 말년으로 이렇게 나눠졌었어요. 옛날에는. 옛날에 초년, 중년, 말년 이렇게 나누어졌는데 지금 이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와서는 뭘로 나눠졌냐면 초년, 장년. 이 장년으로 나눠졌어. 장년. 그 다음에 중년, 말년. 그래서 이 초년은 스무 살 꺼지고 장년은 사십 살 꺼지고 중년은 육십 살 꺼지고 육십 이후가 말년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이, 사, 육, 팔로. 옛날에는 어, 초년, 초년, 초년하고 어, 장, 중년하고 말년이니까 이게 이십 살, 사십 살, 육십 살이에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초년, 장년, 중년, 말년에서 이렇게 돼. 육십 이후가 이제 말년이 되는데, 아, 그 옛날 이 사람은 주역에서도 백이십오 살까지 살게 돼 있어요. 백이십오 살. 그래서 백이십오 살에서 백오십 살. 원래 사람이. 근데 사람이 오래 못 사는 이유가 쇼크를 받으면 안 됩니다. 쇼크. 그래서 옛날에 십 년 감수한다고 하죠. 십 년 감수. 십 년, 우리 흔히, 흔히 이렇게 쓰잖아요. 십 년 감수. 이 십 년 감수, 근데 십 년 한번 쇼크를 받고 충격을 받으면 십 년이 말 그대로 명이 감해지는 거야. 근데 특히 옛날에는 엄청 놀라는 일도 많고 전쟁도 있고 도적대도 끓고 억울한 일도 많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쇼크 받는 십 년 감수가 많은데다가 못 먹었어요. 먹지를 못하니까 육십이 한평생이야. 육십이. 근데 지금 이 시대는 뭐예요? 이제는 청심환이 뭐 이제는 뭐 아무 데나 가도 청심환을 먹고, 어, 우리가 이 지금 멀미 할 때도 청심환 먹으면 바로 지켜입니다. 멀미약 말고 청심환 드세요. 청심환은 뭐 아주 흔히 아무데나 뭐 하다못해 뭐 요즘에 노루사향 뭐 무슨 뭐, 뭐 엄청나게 좋은 뭐 산삼이고 뭐 요즘에 못 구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요즘에는 뭐 쇼크를 받으면 병원에 가면 놀란 주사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잘 먹고 뭐 하니까 이제는 뭐 이 의학이 발달되고 하니까 백 세 시대가 온 거예요. 백 세 시대. 이제는 백 세 시대가 왔는데 백 세 시대가 와더라도 어떻게 아프지 않고 잘 내가 고정명, 응? 죽을 때 내가 하늘로 갈 때 내가 잘 갈 수 있느냐, 이거를 들어주고 이런 것을 고민하는 이런 시대인데, 일단 사람이 쇼크를 안 받고 그 다음에 잘 먹고 하면 육십이 넘어서 이제 백 세 시대까지 온 겁니다. 의학이 발달한 덕도 있지만, 아, 그런데도 사람은 태어날 때 명이 정해져 있어요. 너는, 어, 열 살까지만 살다 죽어라. 아니야, 너는 스무 살까지만 살다 죽어. 너는 결혼도 하지 말고 죽어. 이런 팔자가 이제 있는 거죠. 그런 팔자를 제외하고서는, 아, 자기 명같이 살아야 되는 것이 이 세상의 자연의 원리입니다. 우주의 섭리고. 그래서 제가 오늘 장수할 상, 어떠한 사람이 그렇게 그 명에 오래 갈 수 있는지 거기에 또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은 우리 그 나이 드신 분들, 어, 일단 장수할, 아, 이 상이 따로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내가 오래 살라고 하면 제가 지금 하시는 말씀을 잘 들으세요. 아, 무엇이 먹, 먹고 싶다. 내가 먹고 싶은 게 있다 할 때 참지 말고 드십시오. 먹고 싶은 게 있다고 할 때는 그 몸 안에서 그것을 필요해서 막 지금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못 먹으면 몸에서 탈이 납니다. 몸이 아플 수도 있고 다른 장부에서든지 아니면은 뭐, 어, 이 저 신경 쪽으로도 머리 쓰는 쪽으로도 잘못되고 하니까 연세가 드신 분일수록 아, 내가 오늘 삼계탕 먹고 싶다. 근데 삼계탕이 먹고 싶은데 아유, 뭐 돈 들어가는데 좀 돈 좀 아끼지. 돈 절대 아끼지 마십시오. 그 돈 아끼 가지고 뭐 누구 손주들 주고 할 생각 하지 마시고 돈 잡수고 싶을 때 얼른, 어? 이 내가 돈을 내가 저 누가 보고 사달라고 하지 말고 내 주머니 쌈짓돈, 어? 이거 비상금이라도 가서 뭐 회를 사드시든지 잡수고 싶은 거 뭐, 어? 삼계탕을 드시든지 뭐 갈비를 드시든지 꼭 그렇게 하시면 장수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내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약식 동원입니다. 약식 동원. 어, 약과 식이 동원이에요. 뭐였을까요? 약식 동원이란 말이에요. 동원. 약식 동원이에요. 약과 밥은 같은 근원이야. 이게 약하고 밥하고 음식하고 다른 것이 아니에요. 약과 밥은 같은 거는 다른 것이 아니다. 그래서 사람이 병이, 나, 병이 나면은 약을 찾아 헤매지 않습니까? 그 약을 찾아 헤매지 말고 평상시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그게 바로 백 살 이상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내 몸에 맞는 먹을, 뭐 음식을 먹을 수 있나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렇게 먹은 거고, 옛날에 내가 쌀밥을 먹어야 되겠는데, 아, 쌀밥이 어디 있어? 그 이제 이, 이, 그, 이, 지, 뭐야, 그 기관지 폐병, 옛날엔 폐병이 많았잖아요. 폐병에는 쌀밥 먹어야 돼요. 등푸른 생선. 그거 먹으면 그 폐, 폐병약 안 먹, 폐결핵약 안 먹어도 그냥 낫는다고. 근데 우리 뭐 강원도 같으면 다 하전면에 보리쌀에 뭐 조밥에 기장에 뭐 이런 거니까 그걸 먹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병이 안 낫는 거예요. 그 병에 걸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뭘 먹고 싶다 그러면 얼른 해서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자식들 눈치, 손자들 눈치도 보지 말고 우리 어르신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은 꼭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자, 장수할 상.
자, 이 턱에 살이 가득하고 넓어야 돼요. 첫 번째. 첫 번째, 턱에 살이 가득하고 넓어야 돼요. 턱에 살이 이렇게 붙고 턱이 좋아야 아, 이 장수할 수 있는 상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은 백 살씩도 가고 턱에 살이 이렇게 붙는 것이 참 좋습니다. 뒤에, 귀 뒤에 두 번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귀 뒤에 뼈가 두툼하고 이 뼈가 두툼해. 이, 이 귀가 종이짝처럼 얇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막 얇은 사람들. 이 귀는 이를 만져서도 두툼해도 만져서도 이렇게 잘 구부러지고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구부러지지 않으면 아프면 이게 지금 몸에 병이 있다는 얘기예요. 병원에 가보, 가보세요. 저 이렇게 보시면 이 귀 하면 이렇게 지금 막 이렇게 구부러고 막 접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거는 건강한 사람은 아프질 말아야 돼요. 이 종이짝처럼 얇은 게 두꺼운 귀. 저 이렇게 귀가 두꺼운데도 이렇게 잘 접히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픈 사람은 아파서 못 접습니다. 이 접히면은 아파서. 그런 분은 몸에 병이 있으니 병원에 가서 잘 진단을 받, 진찰을 받아보셔야 되고, 이 귀 뒤에 뼈가 두툼하고 아주 길수록 장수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눈썹에 털이 길게 나 있다. 이 눈썹에 털 길게 나는 거 그거 깎으시면 안 돼. 다듬거나. 길게 나면 날수록 장수하는 데 좋고, 또 관상학적으로 이 길게 나면은 옆에 모든 귀인의 도움이라든가 내가 하는 일에 많은 사람이 나를 지지하고 따라주니까 눈썹에 일을, 일을 행함에 뭔가 내를 이 일을 도모함에 있어서 눈썹에 긴 눈썹이 날 때는 절대 깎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하는 일에 지지하거나 나를 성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성공이 되는 것이, 내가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뭐 결과는 뭐 실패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눈썹의 길은 아주 눈썹이 있을 때는 장수와 더불어 내 하는 일에 성공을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중이 깊고 길다. 인중은 이 코와 입 사이에 여기에 인중이라고 하죠. 인, 인중은 딱 대나무를 딱 째겨 놓으면은 이 대나무, 대, 대나무 이렇게 그 홈 파인 것처럼 이렇게 아주 딱 그 아주 물 수로처럼 딱 나와 있을수록 아주 그게 깊고 진할수록 아, 장수에 아주 좋은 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눈동자에 흑백이 분명하며 눈에는 정기가 비쳐야 된다. 이래요. 그러니까 눈동자를 볼 때 흰 동자와 까만 동자가 서로가 이제 어, 좀 색깔이 흐리한 사람들, 뭐냐면 흰 동자도 희지 않고 그냥 어떻게 누르, 누르끼리 불구죽죽한 사람들 안 좋습니다. 그리고 눈동자도 그 까만 눈동자가 새카마면 좋고 감, 까마지 않고 갈색 눈동자가 있어요. 갈색도 갈색의 빛이 영롱할수록 좋습니다. 어, 이 뭐냐면 눈동자가 까만 사람 갈, 갈색이 있는데 그 갈색이 어, 뭐, 이 나중에 관상학적으로 이 이제 그, 그 재물보다는 이렇게 이제 명예 쪽으로 이제 크게 가는 사람이 이제 갈색 눈이 많고요. 어, 이 재물 쪽으로 가는 사람이 이제 검정색 눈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부귀 겸전하는 사람 중에, 어, 갈색이 이제 더 많아요. 검정색보다. 그리고 돈만 막 추구하는 사람은 또 검, 검, 저 검은색 동자가 많은데 그 눈동자가 분명해야 되고 색, 색상이, 그리고 안에 광채, 광채가 우리가 썩은 동태, 야, 무슨 동태, 그 어물정 가면 동태 눈 보세요. 그냥 그, 그 보시면 진짜 썩은 동태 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희멀거니 해가지고. 근데 사람의 눈에서, 눈에서 기운이 나와야 돼. 무슨 광채가 난다고 해서 살기가 뻗어나오면 안 되고 그 기운이 맑은 기운이 날 때 그 사람은 오래오래 장수할 상이라고 아주 여기 그 마의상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법령선이 입주위를 돌고 있다. 근데 법령선이라는 거 여러, 여러분들 잘 모르시면 제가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사람의 얼굴이 이제 이게 얼굴이라고 제가 이제 그림을 못 그려도 이해는 좀 해주세요. 눈썹에, 눈에, 코에, 입에, 입이 이렇게 있으면 법령선은 코에서 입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법령선. 그래서 이 이렇게 이거 법령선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법령선이 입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안 좋아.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요거는 흉해요. 요거는 입은 나중에 그 말년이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집안이 망할 수도 있으니까 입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건 안 좋고 입 바깥으로 돌아가는 것이 최고 좋아요. 법령선이. 이렇게 해서 입 바깥으로 돌아오는 것이. 턱으로 이렇게 턱으로 돌아가, 돌아가는 것이. 이렇게 돌아, 이, 그 순간은 법령선이 가까울수록 입과 가까울수록 일이 빨리 뭔가 결과가 나오고 내 그 집안에 이렇게 뭐 내가 뭐 부귀영화도 뭐 눈, 금방 눈앞에 보이지만 멀리 가는 사람은 나중에 대기만 천천히 나중에 늙게 늙 말년에 이게 좋다고요. 법령선이 이렇게 바깥으로 도는 게. 이 법령선이 아주 주름이 팍 패이고 아주 정확한 사람일수록 장수하는 데 좋고 법령선이 약한 사람은 직업운도 안 좋아. 직업운도 안 좋고 법령선이 약한 사람은 끈기가 없다고 보시면 돼. 이 법령선이 깊은 사람하고 재판하지 말으라 했어요. 재판하면 법령선이 깊은 사람일수록 재판에서 대법까지 가고 끝까지 이렇게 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법령선이는 끈기, 나의 집중력 이런 걸 보시고 이 수명, 건강한 수명의 이 법령선 이렇게 하는데 우리 그 예쁜 여사님들 연세 드셨다고 주름이라고 팔자 주름이라고 뭐 그걸 갖다가 그 저 성형수술하고 하는데 성형수술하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명이 내가 길고 장수해야 되는데 그만 내가 자꾸 명을 줄군다는 얘기밖에 안 되고, 어, 나의 집중력을 그만큼 떨어, 떨군다는 얘기니까 연세가 드실수록 이렇게 홈이 파이고 주름이 날 때 아름다운 거예요. 젊은 그 사람들이 주름이 있으면 흉한 거고 잘못됐지만 연세가 들수록 머리가 하얗게 쉬고 할 때 주름이 날 때 그게 진짜 아름다움이에요. 그러니까 나무가 가을에 여름에 봄에 단풍이 들면 미친 나무가 되게 정신 나간 나무지만 가을에 단풍이 들었을 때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먹으면서 흰머리가 나고 주름이 날 때 얼마나 그게 아름답게. 그러니까 아름다운 그 흰머리와 주름이 될 때는 심상이 고와지면 그 주름도 아름답게 나타납니다. 심상에서 머리카락 흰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눈의 안광도 그렇고. 그래서 어, 이 법령성은 손이 이렇게 장수에 어, 이 크게 좌지우지하니까 법령선 팔자주름이라고 해서 수술 같은 거 우리 여사님들 안 하시는 것이 좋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음, 지금 마지막으로, 어, 그 다음에, 어, 이, 이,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 목에, 이, 이 목에 있습니다. 이 연세 드신 분들 목에 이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근육, 근육이죠. 이 뼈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서 있어요. 양쪽으로. 그, 우리 그 뭐 카멜레온 같은 거 보면 목 밑으로 이렇게 쫙 해갖고 주름 이렇게 잡힌 것처럼 있지 않습니까? 그런 주름이 연, 오래 장수하시는 분들은 목 딱 보면은 안에 여기 이게 이제 이게 뭐 사람들이 보통 뭐 목젖이라고 하는데 이건 목젖이 아니고 목젖은 안에 아 벌리면 그 안에 목젖이고 이건 울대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요즘에 젊은, 어, 학생들이 젊은 애들은 목젖이라고 이걸 다들 하는데 아직 그 어떤 명칭도 잘 못 쓰고 있어요. 어떤 명칭도. 그래서 이 울대 옆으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이 딱 이렇게 아주 살, 살이 딱 이렇게 딱 서가지고 있는 것이 그게 목의 힘줄, 근줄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딱 살아있으면 아주 장수, 오래 사십니다. 백 세까지도 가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내가 일곱 가지 얘기했는데 요거 잘 들으셨으면, 어, 어, 여기에 어떤 변화나 뭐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 아주 잘 좀 관찰하고, 만약에 뭐 이런 목줄, 근줄 같은 건 안 나와도 되지만 눈썹 나는 거라든가 법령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그 뭐 자꾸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눈썹이 나면 나게 하고 법령선 뭐 하면 팔자주름이라고 수술하지 마시고 얼굴을 수시로 이렇게 보시고 연세 드시면서 그렇게 보면은 그 아름다움이 그 안에서 머리가 하얗게 되고 주름이 살이 많아지면서 거기서 아름다움이 나와야 그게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그 아름다움으로 화장으로 덕지덕지 덮는 것은 그 아름다움이 아니고 그냥 칠해 놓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해 놓으시면 될 겁니다. 자, 어떻게 오늘 관상, 어, 장수할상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